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인스 구매한 거 후기 찍어볼게요. 이게 제가 배송이 세 개가 왔는데 다 뜯어봤어요. 왜냐면 그 오늘이 일 토요일이거든요. 근데 금요일날에 와가지고 다 뜯어봤어요. 일단 이렇게 왔고, 이게 우편비가 오백오십 원 들었으니까 이천 원에 구입했네요. 제가 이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거든요. 와, 진짜로 이렇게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그거는 뗐어요. 진짜 일단은 이거 두 장은 덤으로 받았어요. 너무 이뻐요. 진짜로 제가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. 진짜 대박이죠. 투명이에요. 진짜 너무 예뻐요. 너무 잘생겼어요. 이거를 이천오백 원에 구입했으면은 엄청 싸게 구입한 거잖아요. 다음에 또 거래하고 싶어요. 누구한테 구매를 했는지는 까먹었지만 찾아보면 나오겠죠? 아무튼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아, 대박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